안녕하십니까. 방송연기자 최낙천입니다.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공부는 노후를 위한 최상의 양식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. 이처럼 한 시기에 집중적인 배움에서 학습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통한 학습이 바로 인생 최상의 양식입니다. 저 또한 평생 학습을 통해 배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여러분의 평생 학습을 함께 이어갈 동반자를 소개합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곳, 다양한 장학 혜택과 야간 및 주말 상담 서비스로 학습자의 편의를 생각하는 곳, 전주대학교를 설립한 학교법인 신동아 학원이 운영하는 곳, 바로 여기 비전원격 평생교육원에서 평생학습의 꿈을 실현하시기 바랍니다.